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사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아홉 시 이십일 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신풍제약, 신풍제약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풍제약은 오늘 플러스 일 점 이칠 퍼센트 가량 오른 모습에서 마무리가 됐고, 현재 주가는, 어, 십오만 구천 원입니다. 자, 뭐 신풍제약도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뭐 최근에 들어서 이제 가격이 이제, 어, 십이월 십일일 이제 이때 가격이 상당히 이제 많이 빠졌었죠. 이때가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좀 안 좋은 이제 악재가 뭐 하나 있어가지고 가격이 이제 빠져주게 된 그런 이제 부분이고, 어, 오늘날 이제 캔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격이 어, 갭 하락을 이제 해서 이제 시작을 이제 했으나, 어, 뭐 오늘 이제 장 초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홉 시부터 가격이 이제 올랐다가 이제 오후에 가격이 좀 빠져주게 되면서 이제 십오만 구천 원에서 캔들이 마무리가 된 그런 이제 모습이죠. 뭐 이제 뭐 한 시간 본 기준으로 보면은 뭐 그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 부분이고, 자, 뭐 그래서 이제 뭐 신풍제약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현재는 뭐 단 하나죠. 지금 이제 그런 신풍제약에서 가지고 있는 이제 피라맥스, 피라맥스에 대한 그런 어, 기대치가 굉장히 이제 높기 때문에 그래서 뭐 매수가 굉장히 이제 많이 있었던 부분이고, 뭐 사람들이 이제 그런 이제 부분이 이제 피라맥스가 임상 결과가 굉장히 또 긍정적으로 나오게 된다면은 또 주가 계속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금, 어, 많은 사람들이 지금 눈치를 많이 보고 있다. 그렇게 이제 해석을 이제 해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래 제가 보는 관점은 이제 가격이 저는 이제 더 빠지게 됐을 때 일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이제 십삼만 칠천 원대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어, 제가 봤을 때 가격이 안 빠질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 한 십육 퍼센트 정도 이제 갭을 남겨주고 있는 상황인데, 어, 글쎄요. 제가 봤을 때 이 결국에는 이 십이월 달, 십이월 이일 날에 이 캔들이 이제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이 캔들을 제가 봤을 때는 한 절반을 더 많이 깨지는 않을 것 같고 계속적으로 절반 이상을 유지를 해 줄 것 같아요. 만약에 신풍제약이 어, 십사만 칠천 원대까지 만약 가격이 빠져주게 되면 충분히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우리가 생각을 해 줄 수가 있는 부분이고, 피라맥스 관련해 가지고 지금 임상 일 차 결과가 어, 제가 알기로는 한 이번 달 말쯤으로 지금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번 달 말쯤으로 나오고, 그리고 이제 임상 이 차, 아, 그 또 있죠. 그러니까 최종 완료일이 있는데, 최종 완료일이 이제 내년 이월이죠. 내년 이월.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요번에 뭐 긍정적으로 좀 잘 나온다면은 뭐 내년 이월에도 뭐 긍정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이제 굉장히 높겠죠. 그래서 어, 글쎄요, 신풍제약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내부에 대한 사정을 뭐 다 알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데도 이제 분명히 이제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날 리가 없다고 외국인들이 이제 굉장히 이제 많이 사는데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긍정적인 어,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기대치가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 합리적인 가격대가 오면 이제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이제 봐, 잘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래서 또 신풍제약을 이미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꾸준히 홀딩에 대한 부분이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이러한 종목이 진짜 월봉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조정을 거친 종목이기 때문에 조정이 지금 왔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팔월 달에 이제 장대 양봉이 터졌고, 그리고 이제 구월 달부터 가격이 고점을 찍고 이제 미친 듯이 쫙 빠졌단 말이에요. 그리고 구월, 시월, 십일월 이때 이제 조정을 거치고 이제 십이월 달에 이제 캔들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인데, 최근에 들어서 가격이 지금 이제 좀 올랐다가 최근에 여기 이제 악재로 이제 빠진 부분이죠. 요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일부러 떨어뜨린 그런 이제 느낌도 조금 이제 받는 부분도 있고, 어, 저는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신풍제약은. 그래서 신풍제약은 제가 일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 이런 부분들은 가격이 빠지게 됐을 때 신규 진입에 대한 그런 이제 지지 서포트 레벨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런 레벨에서 또 재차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포인트를 사람들이 많이 찾는 그런 이제 심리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일 차 서포트로 이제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어, 그리고 이미 뭐 보, 그 보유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홀딩을 꾸준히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한번 이제 결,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기다려 볼 만하죠, 충분히. 자, 그래서 신풍제약을 제가 한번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고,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뭐 마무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